자, 여러분, 겨울냉이는 뭐와 같다, 여러분? 겨울냉이에 겹겨 추운 겨울을 이겨낸 냉이 뿌리. 이거는 진짜 산상가도 바꾸지 않는다. 그런 거잖아요, 여러분. 아, 이 냉이로 냉이국과 또 냉이 겉절이와 네, 냉이 차도 만들 수 있으면 만들고, 이렇게 뿌리가 작은 것 같, 이 위에는 작아 보여도 뽑히는 거 보시면 뿌리가 이렇게 실하다는 거, 여러분. 와, 진짜 진짜 재미있어요. 이건 아니고, 자, 이렇게. 아샤. 재밌다. 진짜 재밌어요. 엄마. 자, 저를 한번 또 이동을 한번 해봅시다요. 이동을 해봅시다요. 여기도 가볼까요? 아샤. 와, 뿌리가 진짜 실하다. 어머나, 세상에 어쩜 이렇게 뿌리가 좋을까? 여기다 볼까요, 한번? 으쌰. 진짜 진짜 좋다. 진짜 좋아. 자, 제가 한번 캐볼게요, 여러분. 여기에 여기는 탕탕거리는 데는 얼은 겁니다, 여러분. 얼은 건데 나오려나? 아이고, 끊기네. 역시나 끊기네. 역시나 끊겼어요. 끊겼어요. 자, 제가 이제 또 여기서 한번 해보죠, 뭐. 여기도 끊기려나? 끊기면 할 수 없고, 아이고, 끊긴다. 여기도 끊기네. 이게 얼어가지고 그래요, 여러분. 얼어서. 응? 안 얼으면 팡팡 나오는데 얼어가지고. 응? 뿌리는 얼었어. 이 안에 없는 것 같아도 상당히 많답니다, 여러분. 이게 없을 것 같으죠? 근데 있어요, 이게. 이거 보세요. 있죠? 이렇게 캐지는 거예요. 여러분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 제 눈에만 보이고 여러분들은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제가 한번 이렇게. 네. 자, 이쪽에도 한번. 아우!
으쌰. 충분히 여러분 이 뿌리가 굉장히 잘, 이거 보세요. 와, 이게 다 냉이 밭이네. 여러분 지금 겨울이라고 집에 계시지 마시고 나가시면 이거 보세요. 뿌리가 이렇게 좋아. 캐셔보세요. 네, 나가보시면 돼요. 자, 제가 또 여기를 한번 해볼까요? 여기는 많네. 여기가 굉장히 많죠. 쬐끄만 건데 작아도 자, 이렇게 뽑으면 이렇게 좋다는 거. 자, 아주 잘 캐시네 여기는. 응? 너무 잘 캐셔가지고 뭐 여기 막 너무 저기 한 거는 쬐끄만 건 버리고 가셨네 이분들은. 응? 이런 거 버리셨어. 네, 저도 한번 캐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그냥 흔들어주면 나와요. 으쌰. 밭이 원체 커서 진짜 밭이 커가지고. 아, 오, 그새 이렇게 많이 캐셨네.
응?
와, 진짜 대단하시네. 어? 어제 이렇게 잘 캐시는겨? 어?
무슨
어? 어째 이렇게 잘 캐실까? 뿌리도 안 부러지게 잘하시네. 어? 비법이 있어요?
어?
뿌리도 안 끊어지게 잘 캐는 비법이 있어.
난 푹 해야지, 푹.
푹 해야 돼요?
이거는 많이 넣고 캐야지, 이게 안 부러지지.
아이고, 안 부러지게 푹 해야 된다고?
이거, 요러니까 캐야지.
아이고, 그렇구나.
그럼요.
아이고, 진짜 잘 안 캐져.
어렵고,
얼어가지고 잘 안 캐지네.
응.
응?
그거 어려서.
그러니까 저는 부러지는데, 아이고, 이거 안 나와.
응.
이게 저기가 돼서 안 나와.
응.
얼어갖고 안 나와.
안 나와요?
야, 지금 이거 웬만한 힘으로는 안 나오겠는데?
그죠?
응?
푹 해야 돼.
아이고, 어머, 세상에. 이거 봐. 아이고, 여러분, 이거 하나 캐는데 힘이 엄청 들어가네.
응.
와.
이거 푹 해야지.
아, 푹 해야 된대, 여러분.
푹 해야지, 그러면 뿌리니까.
응.
달랑달랑 할 정도로.
진짜 이 밑에까지 완전히 이렇게 해서.
그럼, 그거 쉬운 거요?
응?
쉬운 게 아니라고.
쉬운 게 아니에요, 그죠?
아, 그럼 공부를 몇 번이나 근데 이 날이 저기.
그죠?
그러면 이런 걸 늙었는데 이건 뭐
아우, 어렸을 때부터 하셨어? 어렸을 때부터 캐셨어?
어려서부터 캔 게 아니라 농사를 지으니까 캔 거지.
응. 예. 아, 경험을 농사를 많이 하셔서?
야, 농사를 많이, 야, 그렇게 해갖고선 다 이제 팔아먹었으니까는.
그랬구나.
야, 그럼요.
응?
다 요령 있고 경력이 있어야지 하는 게.
그러게, 이것도 그냥 안 되네. 어?
그냥 안 되지. 다 끊어지면 뭐.
그러게, 다 끊어지고 이게 요령이 있고 그래야 되는데.
아, 그럼요. 경력을 받아야지.
아우, 근데 잘하시네. 어?
야,
세상에. 어? 몇 남매 두셨어?
삼남매.
3남매?
야,
그래서 공부 다 시키셨네?
야, 농사를 다 시키고.
아유, 고생하셔서.
야,
아, 여러분, 제가 가시상추도 여기 있네요. 가시상추. 어이구, 이 밭에 원래 가시상추도 있었고 민들레도 있었어.
그게 만물이.
어우, 이 가시상추도 뜯어가야지.
야,
이게 가시상추라는 거예요. 이게.
아,
이게 민들레 쓴바귀보다 맛있어요.
아하,
예, 이게. 근데 이게 지금 뿌리가 안 나오게 생겼네.
그래요? 안 나와요.
응?
안 나와, 다 얼어서.
얼어서 안 나와.
얼음도 물어 나와.
아우, 그래도 나왔어. 뿌리가 이렇게 이쁘게 나왔네. 가시상추. 이거 봐, 이거 봐.
먹고, 아, 아,
이게 가시상추요. 응. 이게 가시상추요. 가시상추 여기 또 있네. 어휴, 가시상추 많네.
그래, 맛있는 거 아무거나 뜯어요.
그러게 맛있는 거 아무거나. 옛날에는 뭐, 그죠?
응,
옛날 엄마들 뭐 반찬 없으면 이거 저거 해갔죠, 뭐, 그죠?
응,
그래요. 아이고, 여기 가시상추도 있네. 오늘 가시상추도 먹고 냉이국도 먹고 해야겠네.
응. 그렇죠.
아이고, 에이, 이게 얼어가지고, 응.
얼어요, 얼어서, 바짝 얼어서.
아우, 이게 진짜 얼어서 잘 안 캐지네.
그리고 철거를 편하게 안 해.
응?
안 캐도,
그러게 말이에요. 와, 이게 땅이 얼어가지고 진짜 잘 안 되네. 아, 그래도 뭐 잘들 캐시네, 저기. 저기 캐시는 분들은 진짜 잘 캐시네. 어? 아우, 여러분, 여기 진짜 많은 분들이 여기 캐시는데 정말 이 저녁 때. 아니, 근데 일찍 안 오시고 이렇게 늦지막히 오셨대야.
야, 일하는 바람에 일하고 오느라고.
응? 아, 일하고 오신겨?
야,
일하고 오셔갖고 냉이 캐러 또 오신겨?
야, 응,
아이고, 야, 대단하시네. 응? 다들 이렇게 열심히 사네.
야, 야.
그지요? 다들 이렇게 열심히 사시네. 회사 갔다 오셔서 또 냉이도 캐러 오시고. 아이고, 그렇구만요. 응? 아이, 여기 혁신도시가 들어서기 전에는 이 밭에 지나가다 항상 나만 있었는데, 아이고 이제 이렇게 사람들이 이제 이사들이 오시고 그러니까 이렇게 오네. 응? 아우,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게 다 냉이, 이게 다 냉이에요. 제가 이제 끊어져도 그냥 해야겠어요. 왜냐면 뭐 안 끊으려고 그래도 안 끊을 수가 없네. 응? 끊어지는 대로 그냥 해야겠어. 근데 맛있기는 엄청 맛있겠다. 여기 잘잘하니 굉장히 맛있겠어요. 아우, 막 힘이 딸려 들어가는데. 응? 어휴, 이거 보세요. 금세 한 주먹. 뭐 된장찌개 끓이려면 뭐 조금밖에 안 들어가는데 뭐. 그죠? 된장찌개 끓이려면 얼마 안 들어가니까. 와, 이거 보세요. 진짜 신난다. 제가 여러분 이제 그 냉이로다가 저기 해놓은 것도 보여드릴게. 된장국에도 넣어서 먹고, 예. 겨울에 가다가 오빠 좀 주고, 오빠네 주고 가서. 겨울이라 이제 여러분들 3월달부터 베는 거라서 제가 이렇게, 아, 좋다. 진짜 너무 좋네. 아, 얘 겉절이 무치면 그냥 인삼처럼 맛있겠어. 무치면 이거 인삼처럼 맛있겠어. 쬐끔해도 그냥 캐고, 뿌리가 뭐 쬐끔해도 이렇게 자그마한 것 같아도 이렇게 아주 실해. 자, 이제 와, 이게 봐. 똑, 똑, 딱. 너무 좋아. 자, 이어갈게요 여러분. 자, 이걸로 이분 걸로 한번 마무리되고, 이렇게 많이 캐신 분 거를 보여야지. 세상에 너무 잘 캐셨어. 왕언니, 이게 지금 버리는 게 반인 것 같아요.
야. 아, 그거 요즘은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어? 어? <laughs> 어? 버리는 게 반 같은데요, 언니?
이게 자기 그 저기를 보호색을 위해서 요렇게 겨울엔 요렇게 빨개요.
예.
근데 삶으면 새파란데
요게 지금 요렇게 됐잖아요, 언니.
예.
근데 이게 삶으면 새파래질까요?
삶으면 새파래져.
예?
야,
아, 요게 지금 거의 떡잎이 이렇게 있어서 떡잎을 다 떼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떡잎을 다 떼어내야지. 이게 뭐 가시상추도 있어.
예, 떡잎을 이렇게, 네, 가시상추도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요거 이렇게 털을, 요 털을 왜 해는 거죠, 언니?
가시상추가 이렇게. 아니요, 왜 지금 돼가지고 그러는 게 지금 지금 해버려요.
지금 지금 하대요. 지금 지금이 뭐예요? <laughs> 왕언니 지금 지금이 뭐예요?
아니 지금 이 돌 씹히는 게 지금 지금 한 거지 글쎄.
예. 근데 이게 작아 보여도 이게 뿌리는 튼튼해, 튼실해요, 언니.
아니 이거는 이제 원래가 여름에 이제 이 냉이가 나요.
음, 음,
여름에 다 그냥 봄에 다 뽑아 먹고 뭐 하다 막 6월 달쯤 이제 막 이런 냉이가 나가지고 겨울을 도로 나서 또 뭐 그러는 거예요.
음, 음, 예,
이게 겨울에 생기는 게 아니에요.
예, 예, 맞아요. 이게 이제 봄까지 가는 거죠?
예. 예, 그 봄까지 갔다가 또 이제 여름에 다시 나요.
예, 네, 맞아요. 그죠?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겨울에 또 먹고 이러는 거지. 모든 꽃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다 이렇게 맺혀 있어요.
언니, 이거 중국에서는 이게 약용으로 더 유명하대요, 언니, 이게.
여름서부터 맺혀. 그래요.
약용으로.
그런 건 들으세요.
우리는 이걸 나물로 더 유명하잖아요.
예.
약용으로. 그리고 이거 죽으로 더 냉이죽도 굉장히 좋고요. 이게 단백질의, 잡초 중에서 단백질의 왕이고요. 우리는 단백질이 없어서 허벅지가 언니 근육이 자꾸 없어진다고 그랬죠. <laughs>
아우, 아우, 창피한 거 아니야, 이거.
허벅지 근육이 좋아지려면 이 냉이를 많이 먹어야 되는데 허벅지 근육이 튼튼해야 장수를 한대요, 언니.
야.
<laughs>
근데 이거 구독자님들한테 이거 허벅지 이거 지랄해서 운동도 하기 싫어하고.
아니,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언니, 이제 나이가 먹어가면서 허벅지 근육이 없어지는데 그 허벅지 근육이 없어지면 이게 뭐지, 장수를 못 한대요, 언니.
아니, 근데 글쎄 왜 이렇게 하기 싫어요, 이거. 큰일 났어, 아주.
그래서 매일 걷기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못 걸으면. 근데 제가 이거 나물 뜯으러 가니까 언니 너무 상쾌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근육을 만드는데 단백질이 꼭 필요하잖아요. 예? 단백질이 꼭 필요하고 그리고 또 비타민 C도 아주 필요해요. 근데
<laughs> 당연히 필요하겠지, 글쎄.
그래서 이거를 나물로도 먹고 겉절이 할 때 여러분 겉절이를 왕언니가 여러분들이 이 겉절이 생으로 먹는 것보다 어떻게 겉절이 하는 게 가장 좋은지 나물과 겉절이의 차이점을 해갖고 왕언니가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죽으로도 언니.
아니, 근데 그게 그렇게 살짝 뒤치면 미쳐버릴 텐데, 나물이.
네. 예, 아니에요, 이제. 그래서 요거를 저기 뭐지? 가시상추도 있고, 같이 한번 해보죠, 언니. 어?
아, 그렇죠. 뭐.
예, 예. 그리고 죽도 있고 된장찌개가 제일 맛있죠. 우리나라에서는 된장찌개로, 그죠?
아우, 된장찌개가 맛있죠.
예.
된장찌개 끓여봐야지.
네, 된장찌개랑 그 다음에 나물이랑 한번 해보죠 뭐.
겨울에 제일 맛있어요, 된장찌개는.
맞아요. 그죠? 그리고
아유, 우린 장사하는 사람이었으니까 그냥 시도 때도 없이 된장찌개 <laughs> 했는데 지금 이제 장사를 안 하니까 이렇게
예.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요거 왕언니랑 한번 나물까지 한번 가볼게요. 이게 사실은 뜯어다 놓은 게 며칠 됐어요. 그죠?
며칠 돼도 안 못 쓰게 돼요, 이거는 겨울이라.
예, 예, 며칠 됐어요. 이게. 근데도 그대로 있어요.
예, 일주일이 넘어도 안 못 쓰게 되는 게 지금이.
지금. 예. 예, 제가 바빠가지고 이거를 다듬을 데가 없어가지고 이제 다듬는 건데, 여러분, 제가 한번 다듬어서 또 먹방 한번 또 찍어야겠어요. 이제.
야,
저 어떤 분들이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아니, 김 선생님이, 나물만 잘 뜯는 게 아니라 아주 먹방도 잘 찍는다고. <laughs> 예, 맛있게 한번 왕언니랑 맛있게 한번 이거를 만들어서 먹어볼게요.
아유.
이어서 여러분 기다려주세요. 자, 왕언니.
예, 소금 넣었어요, 지금.
아, 소금 넣었어요?
예, 소금 넣고,
예. 우리, 예, 네, 냉이가, 와, 이렇게 많아요, 여러분.
이거는 냉이를 많이 뜯어가지고, 이걸로 한번, 예, 잡채 좀 해보려고.
와, 예, 냉이 잡채, 여러분. 이게 건강 잡채죠?
예.
이게 바로 비건이 아닐까요? <laughs> 건강 잡채. 아, 이게 파래지네요.
조금 파래지는데, 겨울 거라서 그 정도는 아니에요.
예, 겨울 거라서, 그죠? 네, 그죠?
예.
와, 여기에 가시상추도 들어가 있어요. 그죠?
가시상추 들어갔어요.
예, 가시상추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많이, 많이 해야 되나요? 잡채에 들어가서?
어디요? 아니요?
말캉해야 되나요?
아니요, 그 정도는 조금 말캉해야지. 너무 말캉하면 안 돼요, 이거.
예, 날고루도 먹으니까요. 그죠?
예. 아니, 근데 이제 미쳐버리면 색깔이가 너무 죽어버릴까봐.
네. 아, 미치기 때문에.
예.
<laughs> 왕언니 스타일 미친다는 소리.
<laughs>
<laughs>
덜 익어갖고 시커매지면 안 되잖아요. 예, 덜 익어버리면 시커매져요.
그렇구나. 예, 여러분. 여러분들이 혹시 치아가 안 좋으면 더 하시고, 치아가 좋으면 덜 해도 되고.
조금 더 해도 되고, 예. 조금 덜 해도 되는데, 이제 너무 덜 해다 보면, 그 시금치 그냥 넣었다 꺼내면 이거는 미쳐버리는 거죠.
<laughs> 예. 아, 시금치처럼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예, 안 되죠.
예.
조금.
지금 그러면 시금치도 들어갈 건가요?
아, 시금치도 좀 하려고 끓이는 거예요.
된 건가요? 예. 그래서 이제 세척 들어갈 겁니다. 여러분, 이게 냉이 삶은 물이잖아요. 이거는 버리지 마시고 식혀두셨다가 여기다가 그 족욕할 때 이 물로 해서 이렇게 뭐지 소금을 해갖고 빡빡빡 문질러도 되고, 그 다음에 샤워할 때 쓰셔도 되고, 그 다음에 머리 감을 때 이 물로 활용하세요, 여러분. 그 대신에 항상 씻어서 데쳤을 때 말하는 거예요. 이 물 버리지 마세요, 여러분. 꼭 쓰세요. 아셨죠?
안 씻으면 안 돼요.
네, 씻어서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예, 저기 뭐죠? 물이 누가 줬길래 그냥 이거
와, 이 시금치도 이제 잡채에 들어갈 건데 여러분.
엄마도 드리고 그러고 나서
와, 네, 요거는 다 잡채에 쓸 건 아니죠?
아니죠. 나물로 좀 하고.
이게 이거를 엄마도 좀 갖다 드리고 또 된장찌개 끓여 드시게 삶아서 그냥 조금씩 갖다 드릴 거죠?
예.
네, 요렇게 해서 시금치.
보관이 안 되니까 조금.
시금치는 얼만큼 데쳐야 가장 좋을까요?
아니, 시금치는 그냥 이렇게 갖고 한,
색깔이 변하네요, 지금. 그죠?
예, 그렇게 될 때 그냥 꺼내도 돼요.
예쁜 색깔.
다 이거.
아, 색깔 벌써 틀려요. 완전히 변한 거와 덜 변한 거와.
예, 예.
그럼 색깔이 완전히 파랗게 될 때 그때 꺼내면 되는 거죠?
그렇죠.
네, 여러분 소금, 시금치 삶는 거는 빨리 데쳐내야 된다는 거 여러분 잊지 마시고요. 너무 물르게 하지 마세요.
예, 이게 이제 이렇게 하면 돼요. 그냥. 이거는.
네. 된 건가요? 이제 이거 데쳐내면 되는 건가요?
예.
와, 너무 좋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오늘 점심에 잡채를 하려고 그러는데 이거 왕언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왕언니 이거 데친 거 아닌데?
아, 데친 거 아니에요.
안 데친 거죠?
이거. 예. 조금씩, 조금 기름 넉넉히 넣고, 예?
네, 왕언니 지금 저기 식용유를 좀 넣었어요. 해바라기 씨유. 해바라기 씨유 넣고 그 다음에
간장을 이제 이거,
간장을 좀 넣고, 예, 간장을 좀 넣고, 이거 그냥 물에다가 잡채를 불려 놓은 거네요, 언니. 데치지 않고. 이거 어느 정도 불리는 건지를 잘 모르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아니, 그냥 푹 불리면 돼요. 불려놔도 돼.
아, 그래요?
내일까지 불려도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불려놔도 돼요? 아, 그래요?
불려놔도 돼요.
요거를 볶으나요, 일단?
예, 예.
자, 요게 간장하고 식용유하고 일단 넣은 건가요?
예.
와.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아, 당근을 넣나요?
당근은, 예.
와. 아, 당근 같은 걸 먼저 안 넣고 그냥 늦게 넣어도 되나요?
양파.
양파 조금 넣고 당근 넣고. 예, 금방 즉석에서 먹을 만큼만 하면 되겠네요.
예.
그 다음에
파.
대파 조금 넣고. 와, 지금도 색깔이 좋은데요?
살짝 익었잖아. 이 당근이.
네. 그 다음에 요렇게 돼서 당근, 양파, 대파 좀 넣고.
당근하고 양파야?
뭐 없으면 이것만 넣어도 되겠네요, 언니 뭐.
아, 그것만 해도 그리고 시금치는 이거는 소금에다 살짝 참기름하고 묻혀놓은 거예요.
시금치 조금 넣고. 아, 시금치는 약간 묻혔나요?
예, 이 냉이하고는.
아, 냉이도 조금 묻혔나요?
예.
아, 냉이하고 시금치는 약간 소금에 묻혔다네요. 와, 너무 맛있겠어요. <laughs> 잡채보다 저기 냉이가 더 많은 것 같은데요, 시금치랑?
아니, 그렇지 않아요.
오, 맛있겠다. 와, 지금 색깔 좋아요, 언니. 와, 된 건가요?
된 거예요. 예, 다.
와, 다른 거 일체 안 들어가도 상관없나요?
참기름만 조금.
자, 불은 약간 끄고 참기름 좀 넣고 마무리로다가 불은 끈 것 같아요, 언니.
참기름하고 끄고, 예, 예, 껐어요.
그죠?
그리고 올리고당을 조금만.
아, 그 다음에 올리고당을 조금만, 조금만 이렇게 넣고. 그럼 이게 끝인가요?
예, 끝이에요.
우와, 뭐 이렇게 빨라요, 언니?
아니, 그러니까 그냥 너무 맨날 힘드니까 뭐 볶아놓고 저거 볶아놓고 막 힘들잖아요.
즉석이구나, 즉석. 아, 그러니까 금방금방.
예.
그러면 조금 조금씩 놨다가 그냥 불려놓은 잡채에다 넣고 그대로 그냥 즉석에서 누가 손님 오면 무쳐줘도 되겠네요?
그냥 불려놨다가, 예. 맞아요, 맞아요. 금방 해도 되고.
아, 그때부터 볶아서 준다.
예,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어머, 됐어요. 이제 깨소금만 들어가면 되겠네요. 와우, 좋아요.
이거 통깨가 장사를 안 해가지고 이 깨만 좀 있어가지고.
네. 아, 통깨 지금 갈아놓은 깨밖에 없어서 많이 갈아놨어요, 그때, 그죠?
예.
어휴, 막 범벅인데요? <laughs> 범벅이에요, 언니. 깨가 범벅이에요. 통깨가 아니라 깨소금이. 자, 됐나요?
예, 드셔보세요, 이제.
예, 한번 먹어볼게요. 자, 요게 바로 냉이 잡채입니다. 즉석 냉이 잡채. 그때그때 많이 하지 말고 그때그때 먹네요. 네. 자, 왕언니.
예.
자, 요게 뭐죠?
아이스 프런트라고.
예, 아이스 플란트.
예.
좀 큼직하게 썰어서 아이스 플란트를 그냥 이렇게 불 있을 때 하는 게 아니라 이것도 꺼놓고 그냥 위에다가 넣어서 그냥 요대로 같이 먹어도 좋다는 거죠?
예, 예.
와. 그러면 삭삭하니 여기 소금기가 또 약간 있기 때문에 아이스 플란트 요대로도 또 좋겠는데요, 언니? 자, 여기다 한번 담아볼까요? 아이스 플란트. 자, 요거는 아이스 플란트를 냉이, 요거는 냉이만 한 거고, 요거는 아이스 플란트까지 위에 얹었습니다. 한번 드셔보시죠. 아이스 플란트. 아, 한번 드셔보시고 평가하시죠.